제가 이제 아킬레스만 잡아주는 AT1이라는 이 보조기를 한번 신어보게 되는데 싸고 접근성도 좋고 가볍고 편한데 굉장히 아킬레스 잘 잡아줍니다. 그래서 아킬레스를 사실 세게 잡았을 때 슬개건이라든지 무릎에 통증이 오는 경우가 사실 있었거든요. 근데 세게 잡으면. 근데 이제 이런 보조기는 정말 사실은 슬림하면서도 생각보다 견고하게 잡아줘서 무릎에 부하도 안 걸리고 이 보조기가 사실은 저한테는 굉장히 좀 좋았던 것 같고, 신발에 따라서 약간 단점이 이게 힐 슬립 나는 것처럼 이 보조기가 양말 위로 신으면 잠깐 이렇게 벗겨지기도 합니다. 뒤로. 그런 경우도 좀 생기긴 하는데 신발 꽉 조여매고 일반적인 보통 신발들에서는 그런 슬립이 일어나지 않고 편하게 잘 찰 수 있었고, 이 보조기를 하고 나면서부터 피로감이 더 줄어들어서 사실 슛 성공도 조금 더 올라가는 것 같고 돌파도 좀 잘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속공도 좀 더 잘 뛰게 되는 이제 지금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어서 참 감사하게 잘 쓰고 있는 보조기입니다.
그 이름이 뭐라고요?